어? 멀리서? 전체가 다 보여.
하나, 둘, 하나, 둘.
요 화분이 있어가지고. 조명이 조금 어둡다.
하나, 둘. 네, 세민이 돌잔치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님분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잠시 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민이 첫 번째 돌잔치 사회를 맡게 된 허브테라스의 서홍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좀 더 크게 부탁드릴게요. 박수 좀 더 크게. 박수 좀 더 크게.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앞에 나오신 주인공들 위해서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돌잔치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돌잡이 주인공의 컨디션이 어떤가가 제일 중요한데, 뭐 아시다시피 이제 한 살이면은 아무것도 모를 나이에요. 그냥 박수 많이 쳐주고 소리 크게 질러주시면 왠지 영문도 몰라서 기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박수 크게 쳐주시고 좀 이따 이제 생일 축하 노래 틀어드릴 건데 여러분 다 같이 크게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순서는 앞에 보시면은 이제 세민이를 위해서 준비된 첫 번째 생일 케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어머니께서 이쪽에다 불 붙여주시고요. 자, 한 살입니다. 저는 촛불이 좀 많은데 세민이는 하나밖에 없으면 돼요. 자, 제가 생일 축하 노래 이제 틀어드릴게요. 여러분들 세민이 생일 축하하는 만큼 큰 목소리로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래 틀어드릴게요. 두 번 부르시면 됩니다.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다 같이 박수 크게 거고요. 자, 어머님 아버님 세민이 가족 촛불에 불 끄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촛불에 불 껐고요. 자, 여러분들이 크게 축하해 주시는 만큼 이제 세민이 첫 번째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불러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서 이제 바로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돌잔치 오신 손님분들이라면 제일 기다리는 자, 돌잡이 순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물품이 여러 가지 있어요. 요거 요걸 잡게 되면 어떤 의미 가지고 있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품은 자, 요건 잘 아시겠죠? 판관봉입니다. 판관봉 잡게 되면 법조계 쪽으로 가서 변호사, 검사, 판사 돼서 사람들에게 정의로운 판결 내린다는 의미의 판관봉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준비된 거는 마패입니다. 마패는 이제 공직자, 공무원 그쪽으로 가는 거고요. 자, 명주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명주실은 이제 전통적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라 라는 좋은 의미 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연필하고 서책 준비되어 있는데요. 연필 잡게 되면 이제 공부 잘하게 되고 아니면 글솜씨가 좋아서 이제 문필가로도 이름 날릴 수 있다는 의미의 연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방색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방색지는 요즘에 마이크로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요 5가지 색깔을 가진 색지 모임처럼 다재다능한 사람이 되라 라는 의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진기 준비되어 있고 청진기 잡게 되면 이제 의료계 쪽으로 가서 의사 선생님 되는 거고요. 아, 하나가 더 있네요. 마지막으로 준비된 건 이제 금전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전 잡게 되면 이제 금전은 좋고 돈 많이 벌어라 라는 의미의 금전 놓겠습니다. 요거 놓고 이제 세민이 돌잔치 돌잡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니 아버님, 자, 세민이가 첫째 아이라고 들었어요. 아, 첫째 아이시면 좀 기대하시는 게 좀 있으실 텐데 아버님 어저께 밤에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세민이 어떤 걸 잡았으면 좋을지. 청진기, 아, 청진기 의사 쪽으로, 의사 쪽, 의사 내가 뭐 내과 의사, 외과 의사 어느 쪽? 성형외과, 외과 의사. 피 많이 보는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렇고요. 어머니께서는?
저도 당연히 청진기.
청진기. 부부 일심동체입니다. 저희가 보통 돌잡이 진행하면서 이런 질문들을 어머니 아버님한테 다 드리거든요. 보통 아버님 먼저 드리고 어머님 많이 드리는데 아버님은 좀 이상적인 거 얘기하시거나 좀 명주실이라든가 좀 그런 거 얘기하시는데 어머님은 보통 10분 중에 9분은 이제 돈 얘기하시는데 자, 둘 다, 자, 일심동체로 청진기 원하게 되었습니다. 자, 세민이가 가운데 놓고 저희가 진행해 드릴 거예요. 자, 이제 세민이 돌잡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이제 청진기를 세민이가 잡길 원하셔가지고 제가 요거 가운데다 놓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세민이 돌잡이 같이 참여해 주시고요. 제가 요렇게 말을 할 거예요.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잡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잡이 하면 여러분이 다 같이 크게 잡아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잡이 돌잡이 돌잡이.
잡아라! 잡아라!
자, 음악 틀어드리고요.
잡아라!
바로 진행할게요.
자, 선택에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고, 자, 금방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에서는 왼손과 오른손, 양손 다 인정하니까요. 자, 잘 잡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잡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자, 선택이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아요. 자, 순식간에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어머니께서 들어주시고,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잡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아라 주시면 앞으로 주시면 됩니다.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잡이
잡아라!
좀 더 가까이 대주세요. 오, 청진기인가요? 청진기! 청진기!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잡이 선택은 자, 어머니 아버님의 바람대로 청진기 이렇게 됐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세민이가 이제 부모님 마음을 잘 아는가 봐요. 부모님이 이제 요걸 잡았으면 좋겠다 하니까 세민이가 그거를 아무런 고민도 없이 단숨에 잡아버리고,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잡이 선택은 자, 의료계 쪽으로 가서 사람들 건강하게 고쳐준다는 의미의 자, 청진기 선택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민이 첫 번째 돌잔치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자, 첫 번째 돌잔치가 되게 중요한 이유는 이제 첫 번째 1년을 이렇게 세민이처럼 이렇게 건강하고 예쁘게 키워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자랑드리는 자리군요. 자, 세민이가 지난 1년 동안 이렇게 건강하게 클 수 있었던 게 제일 고생 많으셨던 건 뭐 물론 앞에 나오신 어머님 아버님께서 제일 많이 고생하셨겠지만, 자, 지난 오늘 오신 손님분들께서 지난 1년 동안 세민이 가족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 가져주셔서 세민이 이렇게 건강하게 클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자, 세민이 돌잡이 선택 이제 의사 되려고 하나 봐요. 의사 되려면 앞으로 이제 최소 10년, 20년 공부해야 될 텐데요. 자, 앞으로도 10년, 20년 동안 이 가족에게 계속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순서로는 자, 어머님, 아버님, 자, 손님들도 오셨는데 자, 감사 인사 한 말씀 주시면서 자, 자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세민이 엄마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세민이 첫 번째 생일 축하해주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세민이 열심히 의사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민이 아빠입니다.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열심히 아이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좀 더 가운데로 서주시고요. 자, 이제 마무리로 자, 인사드리면서 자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어머님, 아버님, 자, 세민이, 자, 세민이 가족 차렷. 자, 오신 손님분들께 감사의 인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앉으시면 되겠고요. 이제 돌잔치, 돌잡이는 요걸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 이제 식사 바로 준비되니까요.